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지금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 와, 와 계신 분들이 어제 밤을 새웠다고 얘기를 해요.
네.
네네네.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잠깐 전하고 시작해도 돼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됨요.
감사하다는 말씀 잠깐 전하고 시작, 감사하다는 말씀 잠깐 전하고 시작. 여러분 사랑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잠시만요.
예. 예. 아, 예, 또 팬 가까이 또 가세요.
아, <laughs> 그쪽으로 또 이동을.
야, 팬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 어마어마하십니다.
네. 그래요. 정말.
아, 지금 리, 리베카 춤의 일부를 또 살짝 그 보여주고 계시는 이 뭐 최고의 서비스죠.
와우, 와우, 와우. 네, 보여주고 계세요. 와우. <laughs> 네.
계속 그리고 입모양으로 팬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계십니다.
와우.
예, 뭐 계란이라든가 뭐 지금이라든가 우리 양준일 형님 특유의 에, 용어로 아, 저 팬에 대한 이 사랑과 이 감사함을 표현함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laughs>
어, 제일 감사해요. 그러니까 제가 쓸 수 있는 땅이에요.
음,
그러니까 제가 쓸 수 있는 땅이에요.
음,
어떠세요? 이제 와서 많은 박수를 받으니 지난 시간이 조금 섭섭하거나 야속하진 않으셨어요?
전혀요. 저는 그냥 그때도 일 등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아니었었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냥 존재만 하고 싶었었어요. 그때 그렇게 짧은 시간이라도 가수 활동을 하고 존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었어요. 그때가 있어서 지금이 훨씬 더 감사하고,
음흠.
음, 음.
예, 훨씬 더 놀랍고 이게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한 말씀 한 말씀이 진짜 주옥 같습니다.
아,
예. 다시 무대에 오르시기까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네. 많은 것을 버리고
네.
음,
많은 것을 또 잡고, 네, 비우고 채우고 비우고 채우면서 살아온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놀라움을 가라앉히고 놀라움을 가라앉히고.
음,
<laughs>
아하.
<laughs>
서울 대치동의 삼십이 세 노지연님은 신장 투석을 하는데 양준일 씨가 준 행복감이 진통제 역할을 한다.
아, 너무 감사하네요.
네.
네.
이런 말씀이 저한테도 진통제가 돼요.
네. 네.
저한테도 진통제가 돼요.
그리고 제가 느낀 건 정말 무슨 왕자 같은 외모인데, 예, 용어는 구수함.
아,
<laughs>
계란, 지금,
제가 활동을 했을 적에 한국하고 잘 안 맞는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음.
음,
내 자신을 표현하라 그러면은 예를 들어 김치가 빠진 김치찌개, 김치가 빠진 김치찌개.
음.
음.
그때는.
어.
음.
근데 지금은 삶을 살면서 그 김치가 들어갔나 봐요.
어허허.
음.
네, 그래서 이제는 김치가 들어가 있는 김치찌개라서
와.
음.
어허.
여러분들하고 잘 맞는 것 같, 여러분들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김치찌개엔 계란을 부쳐 먹으면 더 맛있어요.
<laughs>
그 음악을 해야겠다 이 생각은 언제 정도에?
저는 사실 음악을 하는 거 상상도 못, 못했고요.
음흠.
제가 고등학교 때 오순택이라는 어, 그때 그 처치대의 그 할리우드 배우가 있었었어요.
네, 알아요, 알아요.
아, 예, 예, 압니다, 압니다.
근데 그분이 저를 보고서는 하시는 말씀이 준일이는 연예인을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랑 저랑 이렇게 서로 쳐다보면서 선생님 뭐 판매하시는 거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laughs>
<laughs> 아, 뭐 사줄 거 있어요?
<laughs> 왜, 네, 네. 왜냐하면은 너무 상상을 초월하는 말씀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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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시길래 그래서 근데 그분이 그런 거 아니고 준일이가 만약에 한국에 지금 있었으면
어. 아.
음.
벌써 연예인이 됐을 거라고 제가 그 머릿속에 그게 박힐 때까지 그것을 계속 말씀을 하고
아하.
와.
아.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계속 말씀을 하고 우리
와.
아.
부모님한테도 계속 말씀을 해서 그 분위기 자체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아하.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뜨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돌아가셨죠.
네.
네.
예.
아, 내가 선생님한테 지금 만나 뵈고 물어보고 싶었었어요. 선생님 저한테 뭘 그때 네, 보셨길래 저를 그렇게 encourage를 해주셨나요?
보셨길래. 아. 예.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랬습니다.
쇼 음악 중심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아, 그러셨더라고요.
네, 네, 팬들이 저한테 주는 그 사랑과 에너지로 제가 진짜 날아다녔다 그럴까요?
음. 아.
그래서 피곤함도 못 느끼고
네.
음흠.
음.
그냥 너무 행복했었어요.
음.
아이돌들 보면서 어떤 생각하셨어요?
이것을 어, don't take it for granted. 그러니까 당연하다는 생각을 안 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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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저 양준일 그 선배님 뵐 때마다 오십 대에도 이런 몸매를 유지할 수 있고 그런 화려한 춤이 가능하구나 라는 거에 항상 저는 반성하고
네. <laughs>
<laughs>
지금도 참 부끄럽습니다. 네. 비결이 있습니까?
비결은 뭘 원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몸매를 유지하려는 게 뭐 원했었던 게 아니고 그냥 아이를 키워야 되는 그, 그 책임감 때문에 내가 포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었어요.
아하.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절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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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설탕을 안 먹고, 예, 예, 그러면서 <laughs> 됐을 쓰면 탄수화물을 줄이려고 얘기하고, 그
아. <laughs> 아,
아.
다음에 일할 적에는 뭘 잘 안 먹어요.
줄이시고. 어, 아,
아.
그러면서 이제 어, 살이 자연스럽게 그냥 빠진 것 같아요.
세상에.
음.
어마어마한 관리를 평소에 하시는군요.
아이가 어리니까.
예.
네.
제가 지금 계속 형님, 선배님 그러니까 밖에서 아주 이상해합니다.
그래,
예, 예, 어떻게
<laughs>
선배님입니다.
제가 후배냐고. 예. 저 구십삼 년에 데뷔했거든요.
<laughs>
아, 네.
예, 형이 구십일 년에 하셨.
네네, 맞습니다.
예.
네, 저는 칠십 년.
<laughs>
<laughs> 음악 한 곡 듣고 좀 이어갈게요.
<laughs>
네.
추천곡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음, 브루노 마스의 When I Was Your Man.
예. 지금 브루노 마스 얘기하신 거죠, 방금? 예, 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브루노 마스의 <laughs> When
<laughs> 어우, 최고예요.
<laughs>
I Was Your Man.
와우!
네.
듣겠습니다.
양준일님의 추천곡 When I Was Your Man, 브루노 마스의 노래 듣고 왔습니다.
네.
근데 이 노래를 꼭 여성시대 가족 여러분과 함께 듣고 싶다고 하셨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이 이유가?
이 노래를 부르고 싶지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그러니까 후회하는 노래를 하고 싶지 않아서
음.
아,
브루노 마스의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 내가 똑바로 해야지. 있을 적에 잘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네.
아.
야, 이게 뭐 모든 게 다 이렇게 이유가 있고 철학이 있는 분이 가까이서 뵈니까 더 지금 빨려듭니다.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예, 큰일 났는데 자꾸 제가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laughs> 가고 있어요. 나도 마이크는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계속 가서 얘기를 하잖아.
예. 아, 이런 매력이 있으시구나.
네.
저도 정말 궁금한 건데 혹시 화도 내시나요?
네.
화요?
예.
물론 내죠.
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안 어울리네.
화내는 게.
아,
<laughs>
예.
화를 냈을 적에 빨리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 이유가 뭔지.
음.
화라는 게 그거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을 보호하려고 나가는 게 화래요.
음.
음, 그래서 내가 화를 냈을 적에 이것이 예를 들어 내 아이를 보호하려고 그러는 건지
음.
음.
음흠.
아니면은 내 아이를 공격하는 건지
음.
어.
그것을 빨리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내가 만약에 내 아이를 공격하는 화면 자존심을 내가 사랑해서 화를 내는 거라는 것을 알면은 내가 그것을 빨리 버려야 되고 제 아이한테 이제 사과를 해야 되는. 어,
준일님 덕분에 요즘 심장이 다시 뛰어요.
저도 여러분 덕분에 제 심장이 정확하게 어딘지 파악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저는 지금 이렇게 집중을 받은 게 이제 한 달?
음.
밖에 안 됐고 그 과정 자체가 저를 여러분 앞에 이렇게 쓸 수 있게 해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험의 결과가 본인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실시간으로 문자를 여쭈은 건데, 예, 이렇게 대답이 술술 나오는 건 평소에 어떤 뭐 동양 철학이나
네. 음, 아니 그거보다 제가 여태까지 걸어왔었던 경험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
네.
와!
근데 그게 제가 준비가 돼야 존경받는
예.
음.
윗사람이 되시려면 그 사람들의 일을 챙기지 말고 그 사람들을 챙기시면 돼요.
음.
자신을 바라보지 못해서 남을 바라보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이 상황이 있고 내 안이 있는데 내 안에 있는 그 소중함은 그 상황하고 분리가 되어 있다고.
음. 맞아요.
내 안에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기 시작하고 그 상대방에 있는 그 막 속사람을 바라보고 싶어요.
속사람.
저도.
아.
음.
예, 그래서 이제 눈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아.
그럼 지금도 제 속, 속을 보고 계시겠네요.
아, 그렇게 쉽게 보이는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삶을 살면서 처음서부터 너무 성공을 하면 착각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당해도 되는 권리.
그래서 실패를 했을 적에 아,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가 있고 자기가 통과했었던 그 아픔을 나누고 누굴 도와줄 수 있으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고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제 아이에 대한 욕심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를 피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살면서 문제는 피해갈 수가 없잖아요.
음.
근데 그 문제를 부닥쳤을 적에 그냥 저를 제일 먼저 찾아와서 얘기를 했으면 너무나도 고맙.
어.
넘어져도 괜찮아. 옆에서 내가 언제나 같이 있을게. 같이 걸어가자.
오십 분 함께 했는데 마치 그 폭포 아래에서 이렇게 선문답 듣는 느낌? 아, 진짜
<laughs>
<laughs> 맞아요.
현자시고 감기 예방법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의학 공부도 하셨나 봐요.
예. 그, 네, 알려주셨어요.
아니요, 그냥 어, 제 아이가 감기가
<laughs> 네.
아,
걸리니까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그래서
맞아.
그래서.
아,
방법을 찾고 찾다가 그 답을 좀
음.
음, 음.
아, 정말 시간이 아쉬운 날 중에 대표 날이네요, 오늘이.
맞아요.
꼭 다시
네,
아유, 고맙습니다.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를 이렇게 찾아주시고 불러주시고 지켜주시고 감싸주셔서 제 마음이 녹아요, 언제나.
<laughs>
제 마음이 녹아요, 언제나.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 TV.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 TV.